그날 문제의 전화벨이 울린 건 치킨 한 마리를 막 배달하고 돌아온 그때였습니다. 항의 전화를 받고 달려간 그에게 손님들이 내놓은 건 방금 전 그가 배달한 치킨이었습니다.
치킨 속에 바퀴벌레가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박고 파묻혀 있더라고요. 이 상태로 있었습니다.
이게 바로 그날 문제의 치킨입니다. 이 큰 벌레가 어쩌다 치킨 속에 들어간 걸까요?
먹고 있는데 젓가락으로 뜯는데 이게 나타났다는 얘기죠. 치킨 바깥에 있었으면 뭐 그래도 뭐 가능성은 있는데 닭 살 속에 있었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거죠.
뭔가 이상하단 생각이 들었지만 일단 사과부터 했다는 사장님.
그 고객분이 윽박지르면서 어떡할 거냐, 뭐 인터넷에 올리겠다, 시청에 신고하겠다, 정신적인 피해 보상을 해달라, 이렇게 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닭은 이제 본사에서 받으니까 내일 확인해가지고 연락을 드리겠다, 죄송하다 그러고 그 치킨값 환불하고 그리고 이제 치킨 회수하고 왔어요.
이때까지만 해도 그는 상상조차 못했다고 합니다. 불과 하루 만에 자신의 치킨집이 이른바 바퀴벌레 치킨으로 유명세를 떨치게 된 건데요. 각종 인터넷 사이트에 상호가 공개되고 50만 원의 과태료 통지서가 날아왔습니다. 매출도 순식간에 반토막이 났다는데요.
제가 이제 소비자 보호에 이제 문의를 했어요. 10배 정도를 보상한 전례는 있다고 뭐 그러더라고요. 치킨값이 14,000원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10만 원 정도 보상해준다고 하니까 10만 원 가지고는 어림없다. 그 두 사람이니까 뭐 50만 원 1인당 100만 원을 보상해 달라.
그때부터 그 손님들이 어쩐지 더 의심스러웠다는 사장님은 직접 진실을 밝히기로 결심했답니다. 일주일 동안 온 동네 쓰레기 더미를 뒤진 끝에 큰 바퀴벌레를 구해 직접 그 상황을 재현해 본 건데요. 닭가슴살에 칼집을 내고 바퀴벌레를 집어넣은 뒤 반죽기에 넣고 돌리자 바퀴벌레는 형체조차 찾을 수 없을 만큼 으스러집니다. 하지만 당시 손님들에게 회수해온 치킨 속 벌레는 이렇게나 멀쩡합니다. 이상한 점은 또 있습니다.
다 익어야 되잖아요, 이게. 근데 그 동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익지 않아가지고 이게 누르면 내장이 밖으로 나오잖아요. 이건 거의 조작으로 의심이 되는 거죠.
모든 게 손님들의 자작극이라 판단한 사장님은 그들을 명예훼손으로 고소한 상황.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어떻게 그런 조작이라고 생각하는 거는 좀 너무 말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스트레스 받고 속도 울렁거리고 생각만 하면 아직도 잊혀지질 않아요.
평소 정 사장의 가게 치킨을 즐겨 먹었다는 이들은 그날도 늘 먹던 양념치킨을 주문했다는데요.
젓가락으로 이렇게 분해해서 먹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그냥 만약에 제가 먹었었으면은 바퀴벌레도 같이 씹었을 거예요. 이렇게 했더니 검은 게 안에 있는 거예요. 살 안에.
이 일을 크게 만든 건 그 아저씨예요. 직접 오셔가지고 이걸 봤으면은 얼른 사과를 해야 되잖아요. 이게 왜 여기 있지? 그러다가 우리가 계속 또 뭐라고 하니, 아, 무튼 죄송합니다 이러고서는 문 닫고 나간 거예요.
가뜩이나 상한 감정에 기름을 부은 건 프랜차이즈 본사의 반응이었습니다.
또 뭐 어떤 생각하시는지 몰라도 괜찮, 잡수도 괜찮은 거죠. 왜냐면 180도 200도 튀기기 때문에 평일이라는 다 치워버리거든요. 그럼 내가 2만 원을 구자분을 준 내가 2만 원을 다시 내드릴게. 그러면 괜찮아요. 그걸 좀 이해해 주세요.
각종 병균을 옮기는 바퀴벌레를 고온에 튀겼으니 먹어도 괜찮다는 그 말을 듣고 그냥 물러설 수가 없었다는 겁니다.
처음부터 그냥 아니 그 다음 날이라도 직접 와가지고 사과를 했다면 이렇게까지는 안 했죠. 그 본사도 그렇고 10만 원 주겠다 이런 식으로 그냥 하니까 됐다고 10만 원이 뭐냐고 우리가 거기에 10번 넘게 시켜 먹었는데 치킨값도 안 된다고 1인당 50만 원은 줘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랬어요.
대체 진실은 뭘까요? 우린 치킨 속에 바퀴벌레가 들어갈 가능성은 얼마나 되는 건지 바퀴벌레 전문가인 해충 방역업체 직원을 만나 물어봤습니다. 그런데
이건 바퀴가 아닌데요. 다리마다 절이라는 게 있어요. 이 절 모양이 발달되어 있는 거 보니까 바퀴벌레는 절대 아닙니다.
그 콩풍뎅이 쪽 같거든요. 뭐 장수풍뎅이나 이런 종류일 텐데.
천여 종이 넘는 풍뎅이 중 어떤 종류인지는 실제로 봐야 알 수 있다는데요. 이 풍뎅이는
이 종류는 큰 검정 풍뎅이인데요. 암컷으로 보입니다. 식물을 직접 갉아먹는 그 식식성이기 때문에 해충으로 분류됩니다.
식물을 갉아먹고 산다는 곤충이 왜 하필 치킨 속으로 들어간 걸까요?
가끔 우리가 뭐 이렇게 야외 평상이나 이런 데서 뭐 할 때도 보면은 이 풍뎅이 떨어져 가지고 막 돌지 않습니까? 그러 돌다가 뭔가 잡으면은 그 틈을 이렇게 파고 들어가 그런 습성이 있어요. 뚝 떨어져서 아마 거기에 파고 들어갔을 것이고, 그게 이제 그냥 모른 채로 튀김옷을 입혀서 튀겼을 때 같이 들어갈 확률도 상당히 높고.
치킨집이 아닌 생닭 납품 공장이나 유통 과정에서 풍뎅이가 들어갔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는 건데요. 실제로 지난해 6월 유명 프랜차이즈 치킨에서도 풍뎅이가 발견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구청에서 조사한 결과 이 풍뎅이는 조리 과정을 거친 게 분명했지만 이때도 풍뎅이의 형체는 비교적 그대로 유지된 상태였습니다. 등껍질이 바퀴벌레보다 훨씬 단단하기 때문인데요. 이 사실을 우린 치킨집 정 사장님께 알렸습니다.
일단 이게 바퀴벌레가 아니고요. 이게 풍뎅이거든요.
풍뎅이래요?
네.
아, 그래요? 이거 익었는데 이렇게 눌렀을 때 내장이 나올 수 있나요, 그게?
하지만 풍뎅이든 바퀴벌레든 속이 익지 않았기 때문에 손님의 자작극이 아니냐는 겁니다.
치킨을 180도에서 저희가 15분을 튀겨요.
그래서 우린 실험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큰 검정 풍뎅이와 비슷한 크기의 풍뎅이를 구해 닭 가슴살에 넣은 뒤 치킨을 튀길 때와 동일한 온도와 시간으로 익혀봤습니다. 바삭하게 잘 익은 치킨의 튀김옷을 벗겨내자 온전한 모습의 풍뎅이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사장님이 했던 것처럼 몸통을 꾹 눌러봤는데요. 문제의 치킨 속 풍뎅이의 몸에서 무언가 흘러나온 것과는 달리 아무것도 나오지 않습니다. 역시 손님의 자작극이었던 걸까요?
기름에 튀겼을 때는 어떤 유지방 성분이 몸속으로 들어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체내에 식용유가 혼입된 상태에서 저런 형태로 보여질 수 있습니다.
사장님이 확인한 그 액체가 체액이나 내장이 아닌 기름이었을 수도 있답니다.
이 안에 있는 체액을 이제 분석하는 수밖에 없는데 지금은 이미 시간이 지났으니까.
벌레가 조리 과정에서 들어간 것인지 그 후에 들어간 것인지는 간단한 실험을 통해 알아볼 수 있다는데요. 풍뎅이에 과산화수소를 떨어뜨려 보는 겁니다.
거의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 반응이. 거품이 나오지 않은 경우에는 이물로 나온 곤충이 가공 처리됐다는 거죠. 뭐 열에 가해졌다든가 아니면 튀겨졌다든가. 근데 이제 상대적으로 거품이 많이 나왔다 그러면은 제조 단계 오염보다는 소비자가 음식을 구입을 해서 먹는 과정 중에 오염이 된 것으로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결과로만 보면 조리 과정에서 풍뎅이가 들어갔을 거랍니다. 그런데
이게 시간이 너무 지체돼서 안 나온 건지 그런 조리 과정을 거쳤기 때문에 안 나온 건지 해석상에 좀 애매모호한 부분이 좀 있습니다. 결과는 뭐 반반 정도라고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상반된 두 개의 실험 결과 진실을 밝힌 골든타임은 이미 놓쳐버렸답니다.
이 상황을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양측의 의견을 물었는데요.
그 사람도 운이 나쁜 거지만 저도 운이 나쁜 거죠, 굉장히. 당연히 사과를 드리고.
그거 보고 누가 풍뎅이라고 생각하겠어요. 처음에 당연히 뭐 흔한 벌레로 생각하지. 중학자도 아니고. 그쪽도 피해자라고 생각은 해요. 뭐 그 사장님도 또 모를 수는 있겠죠.
그나마 다행스러운 건 위생 면에선 풍뎅이가 바퀴벌레보다는 훨씬 낫다는 사실입니다.
영업장의 위생 상태하고는 뭐 별로 관계가 없는 것 같아요. 영업장 내에는 서식지가 아예 아니고요. 영업주의 실수도 아닌 것 같고 소비자의 어떤 뭐 의도된 행동도 아닌 것 같고 정말로 궁금한 이야기 와이네요.
그날 밤 사장님은 손님에게 사과하고 싶다는 입장을 밝혀왔습니다. 손님들 역시 결코 쉽지 않은 발걸음을 했습니다.
많이 놀라셨죠? 애용해 주셨는데 벌레가 많이 나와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많이 그 실망감도 더 컸을 것 같아요. 제가 뭐 다시 한번 이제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게 제일 맛있더라고요. 인터넷에 올린 거는 사장님들 일하는 거를 못하게 하려고, 망하게 하려고 그런 의도로는 절대 하지 않았고요. 뭐 지금 이렇게 된 거에 대해서 저희도 되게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제가 이제 한 마리 튀겨왔거든요. 예, 가져가셔서 맛있게 드세요. 그동안 뭐 미안했습니다.
아, 저도.
바퀴벌레 치킨 논란은 이렇게 막을 내렸습니다. 풍뎅이가 언제 어떻게 치킨 속으로 들어갔는지 이 미스터리는 영원히 풀리지 않을 겁니다. 진실은 치킨 속에서 발견된 풍뎅이만이 알고 있을 테니까요.